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모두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아멘. 제가 요새 보니까 나무마다 물들어가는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산이나 들녘마다 아름다운 또 열매들이 무르익어가고 수확하는 계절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겠습니까? 또는 그 신앙의 열매들이 무르익어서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한 신앙의 열매들이 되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돌아보며 생각해보고, 나는 좋은 열매 맺는 좋은 나무인가, 아니면 아까 말씀에서 보니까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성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좋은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아니라면 나쁜 열매 맺는 못된 나무 아닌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보고 우리 교회와 우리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옷깃을, 신앙의 옷깃을 여미는 재다짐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에 하나님 말씀, 산상수훈을 시작하던 말씀의 결론에 도달한 말씀입니다. 이미도 이 앞서서 말씀하신 모든 심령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부터 시작하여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을 차지하게 되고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게 되는 이런 모든 산상수훈을 말씀하시고, 오늘은 무엇이냐? 너 말씀을 들었지? 말씀의 씨가 너에게 떨어졌지? 그러면 이제 뭐하라는 것입니까? 말씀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들었어요. 선한 말씀 우리에게 주님이 주셨어요. 하나님 주셨어요. 그런데 말씀은 선하고 말씀은 의롭고 말씀은 능력이 있는데 그 말씀을 듣는 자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내 삶에 체득화시켜서 나의 말씀 삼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말씀이 능력되어지는 열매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거거든요. 그런데 말씀은 너무너무 잘 듣고 말씀은 정말 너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인데 말씀을 듣고 늘 말씀 따로 생활 따로 말씀 따로 삶 따로 이렇게 말씀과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 못된 나무라는 거예요. 그 못된 나무는 어떤 열매를 맺느냐니 하나님과 상관없는 열매만 맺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어떤 경우는 자기의 유익만을, 또는 어떤 경우는 마귀가 좋아하는 열매만 맺는 것, 그것이 바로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는 오늘 세 가지로 예수님 직접 하신 말씀이십니다. 15절부터 비교를 통하여 말씀하실 때에 15절부터 20절은요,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에 대하여서 비교해 주시고요. 21절부터 23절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하여, 거짓된 자들에 대하여 비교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24절부터 27절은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건축자를 비교하여 너는 어떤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반문하고 계시는데, 오늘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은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7장 19절부터 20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래서 심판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저 교회만 한두 번 왔다가 주면 되지, 내가 예수 믿는다고 그저 마음으로만 믿고 있으면 되지, 그게 아니래. 네가 정말 하나님을 믿느냐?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열매를 내놔봐라. 어떻게 살았다라고 하는 삶의 열매 내놔봐라. 그렇게 산 것을 증거해라. 증명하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듣고 좋은 열매 맺는 좋은 나무도 있고 나쁜 열매 맺는 못된 나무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면, 그 말씀을 먹었으면, 들었으면 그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그대로 살도록 변화하고, 할렐루야, 그대로 실천하는 것. 그것이 우리를 마지막 날에 좋은 열매 맺는 좋은 나무로 천국에 이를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예, 맞습니다. 화려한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우리의 삶이 우리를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7장 16절에 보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가 나겠느냐, 엉겅퀴에서 무화과가 나겠느냐라고 하신 거죠. 무슨 뜻입니까? 가시나무는 가시만 박혀가지고 사람이 걸어가면 그저 사람이 건드리기만 해도 막 사람을 찔러요. 엉겅퀴도 마찬가지. 엉겅퀴는 엉겅퀴 나무일 뿐이라는 거. 자, 여기 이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내게 된다 했으니, 이 의미심장한 말씀은 먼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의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믿음의 좋은 나무는요, 말씀을 수용하는 나무입니다. 예. 비와 양분을 그 나무에 줄 때에 이 나무가 물도 잘 먹어야 되고 양분도 어때요? 흡수해야 이 나무에게 영양가가 가고 수분이 가서 이 나무가 자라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좋은 나무는 첫째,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수용하는 성도입니다. 예, 아멘하여. 예, 지금처럼 아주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여. 밥은요, 수저를 떠서 입으로 냠냠 먹습니까? 말씀은 아멘하여 먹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먹는 것이 좋은 나무의 첫 번째 기본입니다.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창조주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 우리 가운데 드러내시고 가르쳐 주실 때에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인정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인정하기 시작해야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믿음의 기초가 생기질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모든 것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시며 모든 것을 살피시며 섭리하시며 모든 것의 심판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마지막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첫째, 말씀을 잘 수용할 것, 잘 먹을 것. 둘째, 하나님의 실존하심을 인정할 것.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실천하지 아니하는 불신앙 불순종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뭐라고 했는가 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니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아멘. 그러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떻다는 거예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 아버지의 뜻은 그러면 어떻게 알까요? 아버지의 뜻은요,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다 나타내 기록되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온전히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으로 보여주는 나무가, 믿음의 나무가 좋은 나무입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살아내는 것이 열매니까 좋은 열매를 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풀어 말씀을 드리자면 믿음을 근거로 사는 생활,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 삼아야 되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루에도 여러 번 갈림길에 섭니다. 갈등 가운데 선다 그 말이, 물론 갈등하지 아니하고 그 일에 대하여 빠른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말이죠, 오른쪽을 택할지 왼쪽을 택할지, 밥을 먹을지 말지, 교회를 갈지 말지, 하나님을 믿을지 말지, 순종할지 말지 자꾸 갈등하는, 우리는 기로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러한 갈등이 우리 앞에 올 때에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고민하지도 않고 선택하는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주는데 오늘 내가 말씀을 먹을 건가 말 건가, 오늘 말씀을 아멘할 건가 말 건가, 이것 가지고 고민하고 있으면요, 이 나무는 병든 나무고 아직은 자라지 않은 나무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하려면, 믿음이 건강하려면요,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여 잘 먹어야 됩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돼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쪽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을 근거로 하여 사는 생활이라면 그 다음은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지금 말씀드린 거죠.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결단과 변화가 필요합니다. 아멘. 아이고 목사님 그런 말씀 마세요. 내가 한평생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떻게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아, 그냥 내 살던 대로 살래요? 그러면 지옥이요. 예? 지금까지 예수를 내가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다고 하는데, 아이고 그저, 예? 지금까지도 아무 탈 없이 살았으니 그냥 살래요. 내비두세요. 그냥 내비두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까 찍혀 불에 던져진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오늘 특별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들이 지금 곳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할 때 하늘문을 활짝 열어놓고 지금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요, 왜 우리에게 오늘 이 생명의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우리를 거룩한 나라로 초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신앙생활 정말 믿음으로 잘해서 우리는 반드시 천국을 차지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 믿음의 결론은 천국이어야 돼요. 믿음의 결론은 하나님 품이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 열심히 교회를 왔다 갔다 했는데 결론은 지옥 간다면 그게 무슨 좋은 결말이겠습니까? 절대 우리에게는 도움되지 않습니다. 도움될 만한 게 아니고 멸망이죠. 그 다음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이제는 적극적으로 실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좋은 나무입니다. 예, 믿음의 좋은 나무예요. 이전에는 아이고 누구 좀 도와주시오, 아이고 쑥스러워 못하겠구만, 내가 어떻게 남을 도와, 아이고 아까워서 어떻게 도와, 어디에 선교 좀 해야 되겠구만, 아이고 우리 교회가 형편이 엉망진창이요, 아이고 우리도 못 살겠어, 뭔 남을 도. 여러분 인생은요 어차피 한 번 왔다 한 번 가요.
남는 건 뭐가 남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된 시간과 사용된 물질과 사용된 헌신만이 남습니다. 그건 천국에서도 복을, 하나님께 상급을 받고 이 땅에서도 복을 받는 거예요. 막 이중적인 복을 받아요. 그런데 아이고 내가 살던 대로 살지 느닷없이 새삼스러운 일 해야 됩니다. 새삼스러운 일 해야 돼요. 몰라서 못했는데 이제는 알았으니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실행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어때요? 말씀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설교를 들으시면서 자, 오늘 저 말씀 안에는 내가 무엇을 실천해야 될까를 붙잡아야 됩니다. 예, 설교 듣고 아유 좋은 말씀 돌아가면 내가 잘 들었네 이러고 가면 안 돼요. 아이 그죠, 목사님이 오늘은 목이 컬컬하네. 아이고 목사님 목소리 오늘은 쩌렁쩌렁하네. 이런 정도로 <laughs> 되지 않고요. 오늘 뭐지? 오늘 말씀하시는 중에서 뭘 하라는 걸 내가 붙잡아야 될까? 예? 나는 좋은 믿음의 나무가 되기 위하여 무슨 열매를 맺으라고 오늘 말씀하시는가, 그 교훈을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엑기스를 뽑아내야 돼요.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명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뜻을 정하고, 할렐루야. 내 뜻대로가 아니에요. 성경은 뭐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는가를 늘 내 안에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신앙인이 좋은 신앙의 나무이며, 반면 신앙과 삶이 따로따로 예전에 예수 믿기 전하고 지금하고 전혀 변화가 되지 않는 사람, 또 내 삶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이미 좋은 나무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변화되어야 합니다. 예. 주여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따라합시다. 주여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요 신앙의 리모델링이 되어야 해요. 예. 아이고 목사님, 저는 지금까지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뭐 열심히 지금까지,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실수가 많고 나태해지기 쉽고 세상의 생각이 들어오기가 쉬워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안에 리모델링, 갱신이 일어나야 합니다. 갱신이 일어나. 어디에 부서진 곳은 없는가? 어디에 들어와서 들러붙어서는 안 되는, 독거미는 붙지 않았는가? 어디 뱀새끼는 들어오지 않았는가? 어디 새가 막 새집을 틀지는 않았는가? 어디 쥐새끼가 들어오진 않았는가? 제가 막 이래 말해도 여러분 잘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어디는 마귀새끼가 들어와서 내 삶을 갉아먹고 저주받을 인생으로 나를 갖다가 모든 저주에다 집어넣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자신을 다시 돌아봐야 돼요. 예, 그래서 말씀이 나를요 새롭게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이 내게 와서 어둠의 권세는 물리치고, 할렐루야, 어둠의 권세는 쫓아내고 저주는 끊어내고, 예, 부서진 곳은 다시 보수해 주시고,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셔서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하시는, 그래서 예배가, 이러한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살아있는 예배자가 돼야지 구경꾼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뭡니까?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운 말씀을 듣고 우리의 뜻을 버리고 내 고집을 버리고, 예, 하나님의 뜻을 먼저 순종하는 것이 좋은 신앙의 나무요, 변화된 나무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7장 23절 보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랬어요. 아, 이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대로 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우리가 이제 정신을 못 차리면 안 돼요. 정신 못 차리고 밥 세끼 먹고 그저 화장실 갔다 오는 그것만 집중하고 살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요, 돈이 10원씩 붙어가는 그 재미로 사는 그것 가지고는 아니에요. 다 놓고 갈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게 뭐라고 그것 다 생명 걸고 그거에다가 내 인생을 다 허비하고 그렇게 살면 안 돼요. 한 걸음을 살든 50년을 살든 100년을 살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칭찬 듣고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게 값어치 있는 인생이에요. 응? 지금까지 우리가 뭘 하며 살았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 아름다운 삶은 다 복된 삶입니다. 아멘. 지금까지 그러지 못했다면 오늘부터 지금부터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사는 삶을 불법을 행하는 자다. 너는 죄를 범하며 사는 자다 그랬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니 내게서 떠나가라. 하나님과 상관이 없이 살았으니 하나님과 상관없는 대로 떨어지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라. 그렇습니다. 아무리 그럴싸하고 선한 마음 가지고, 예, 내가 누구에게 뭔가 막 모범이 되고 나는 이러이러한 걸 가졌다라고 자랑하고 인간들은 그 사람을 인정해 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대로 떨어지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요, 땅 위에 심어놓은 조경수로는 조경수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진 않는다. 무슨 뜻인가 하면, 예, 나는 어느 교회 장로입니다. 나는 어느 교회 목사입니다. 나는 어느 교회 성도입니다. 조경수, 응? 거기다 옮겨 심어놔서, 사람이 몇 명이구만. 그냥 나무가 좀 있네. 응? 여기는 뭐 무슨 나무가 있고 여기는 무슨 나무가 있네. 그냥 나무이면 안 된다. 우리는 어떤 나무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할렐루야, 영적으로 살아있는 나무가 돼야 합니다. 생명의 나무가 돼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급을 받고 내 영이 살아있는 거요. 예. 성경은 뭐라고 돼 있냐면, 네가 생명을, 예, 야고보서에 보면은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랬어요. 아니, 믿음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무슨 뜻인가 하면 여러분 가시다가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어떤 데 가면은 말이죠, 카페 안에 이렇게 막 멋져 보이는 바나나 나무도 있고 또 뭐 멋져 보이는 여러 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가끔 가다 이렇게 그것도 있죠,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요, 아이고야 이거 푸른 잎이 참 멋지구만. 그래 딱 만져보면 플라스틱인 경우가 있어요. 인조, 에? 인조. 생명 없는 나무요. 생명 없는 나무. 그냥 플라스틱으로 구워다가 갖다가 모양 형상만. 그거는 물 안 줘도 돼요. 물을 줘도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물을 주면 썩어요. 왜요? 생명력이 없는 나무니까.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 이와 같이 생명 없는 고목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목이 돼서는 안 됩니다. 예, 플라스틱 인조 조경수가 되면 안 돼요. 조경한 나무가 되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우리는 예수의 생명의 뿌리를 내리고 말씀의 공급을 받으며 할렐루야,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럼요. 그래야만이 뭐라냐, 네가 정말 나를 믿느냐, 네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냐, 예, 보십시오라고 열매를 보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과 순종의 좋은 나무로 믿음과 순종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만왕의 왕이시지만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땅에 거하시는 동안에 매 순간마다 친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친히 행하심으로 그 순종을 보여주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십자가의 죽음까지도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심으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믿음의 좋은 열매의 본이 되셨습니다. 아멘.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왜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했던 우리 예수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도 첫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선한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아멘, 불순종하지 말고 순종의 열매를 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열매가 없으면 이번 한 주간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 각 가정에 돌아가셔서 어떤 열매를 내시겠습니까? 믿음의 열매, 기도의 열매, 순종의 열매, 예배의 열매, 감사의 열매, 할렐루야, 하나님의 찬송의 열매, 예배의 열매, 많은 열매, 선교의 열매, 구제의 열매 많이 맺으셔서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내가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있는 증거를 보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한 말씀 한 말씀 보석처럼 귀히 여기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잘 저장되고 받아들여지고 수용되어져서 내 인격에 적용하여 내 인격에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요, 아무리 두고 봐도 시간이 지나면서 후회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책망하실 때, 노하지 말라, 또 온유한 자가 되라 하시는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어찌 나는 이렇게 지난날에 그렇게 욱하고 화를 내고 그렇게 고집스럽고 좋은 말은 더 안 들으려고 하고 내 고집이 반영돼야 하는 것처럼 나는 그렇게 살았던가, 그런 날이 얼마나 후회되는지 몰라요. 세상에 그때 그 말은 내뱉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그렇게 화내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그렇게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였는데, 우리 인생이 얼마나 후회스러운 일이 많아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결단하여 성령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온유한 마음을 주옵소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진노하지 않는 온유한 심령과 온유한 입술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아주 크고 작은 변화가 일어나야지. 에이구, 내가 하던 대로 해야지. 그러면 나쁜 나무, 못된 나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내 생각이 변하고 내 뜻이 변하고 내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변해야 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말씀이 내게 들어와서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그 말씀을 먹고서 그 말씀을 수용하여 나의 말씀이 되어져서 내게서 변화를 일으키는 말씀이 의의 열매로 재생산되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요, 나무에게 비료를 주거나 영양분을 주거나 하면 그 나무가 비료를 맺거나 비료를 내는 게 아니고 뭘 내요? 열매를 내요. 그죠? 예. 그 나무에게 뒤엄 열매를, 뒤엄 거름이죠. 뒤엄 거름 썩힌 거 잘 발효해서 그 뿌리 쪽에다 이렇게 두툼하게 거름을 갖다가, 부어주니 그 나무가 뒤엄 썩은 냄새 나는 거름을 냅니까? 아니요. 아름답고 탐스럽고 달콤새콤한 열매를 내잖아요. 할렐루야. 말씀이 내게 와서 나의 인격이 변화되어져서 성령의 의의 열매를 내야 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과정이에요. 이제는 우리의 삶을 이제 터벅터벅 아무렇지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니고 매 순간마다 진지하게 생각해, 오늘도 내가 보석 같은 아름다운 말씀을 먹은 자로서 아름다운 열매를 지금 맺고 있는가, 아름다운 걸 결정했는가, 아름다운 길을 가고 있는가, 아름다운 것을 행하고 있는가를 나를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아까 전에 앞에서 말씀하시길 뭐라 했어요? 아름다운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유황불에 던져져 버린다 그랬어요. 맞죠? 여러분의 우리의 밭과 우리의 들에 내가 원하고 원하는 열매를 내지 않은 것들은요, 결국은 거름이 되거나 태워지거나, 결국엔 썩는 자리로 가지, 그것이 우리의 창고, 알곡을 거둬들이는 열매 창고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건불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말씀을 말씀으로만 마치지 말고 말씀을 행하여 믿음의 능력을 내시기 바랍니다. 예, 믿음의 결과를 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된 성도는 그 열매들로 인하여 튼튼한 믿음의 나무로 성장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돼야지 내 의지, 어디서 얻어들은 일, 뭐 경험 그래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 말씀이 기초가 되어지면요, 실천적 신앙, 즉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나무로 성장하여 그 좋은 열매를 맺는 이게요, 이제는 삶에서 이것이 어쩌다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경건의 훈련이 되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성도는 이러한 열매, 선한 열매, 의의 열매, 믿음의 열매, 순종의 열매를 잘 맺는 나무로 훈련이 잘 되어지면 어떤 역경과 환난이 외부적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열매 맺는 훈련이 돼야 돼요. 예? 전혀 요동함이 없을 뿐만 아니라 담대하고 견고한 반석 같은 믿음으로 세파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기억하십시오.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로부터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내 삶이 변화되어 하나님 앞에서 먼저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의 인격을 담고 예수의 사랑을 내 안에 채우고 예수의 순종을 배워서 하나님 앞에 또 많은 사람 앞에 하나님의 사랑을 반증하여 그 열매를 내서 나타내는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은 하나님 앞에서의 좋은 믿음의 사람, 그래서 천국에 초대받아 아버지의 거룩한 나라 이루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날마다 수없는 결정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결정을 내리게 하여 주옵시고, 내 안에 인격적인 변화와 삶의 변화로 인하여 수많은 의의 열매를 가득히 맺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보실 때에 아름답고 견고하여 칭찬하실 만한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 모두 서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